다음 중 철강산업 특성이 아닌 것은? 그러면은 여기 정말 뭐 철강산업만 지금 두 페이지 넘게 써놨잖아요. 응? 일단 뭐 보시죠. 뭐 좀 이따가 보면서. 그러니까 왼쪽에 이게 제목이잖아요. 우리 책에 있는 제목, 우리 그 금융연산 책 제목 그대로 쓴 거죠. 제가 말했잖아요. 타이핑 다 한 거라고요. 오른쪽은 그것도 뭐 거기 제목 밑에 있는 그 내용을 또 요약한 거지, summary. 그 제목 중심으로 시험에 낸다고. 제목 중심. 이거는 이제 제목에 대한 부연 설명이니까 제목을 보고 딱 보고 느낌이 왔어? 거의 오른쪽 안 봐도 되는 거죠. 제목 보고 느낌이 안 오면 이제 그 제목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른쪽 내용을 보고 그런 자세로 공부하면 된다. 오케이. 철강산업은 철강 제품을 만드는 애들이겠죠. 철강 제품을 만든다. 철강 제품 만든다. 물을 이제 철을 통해서 만드는 거죠. 철강석, 철 스크랩 등을 녹여서 그런 애들이 여기겠죠. 그래서 이런 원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철을 만들어서 이 철강 제품을 여기다 파는 거지. 이 수요처가 되겠죠. 전방산업. 뭐 철 필요한 애들 뭐 많겠죠. 뭐 자동차도 철이 필요할 거고 조선, 뭐 건설, 가전제품 등등 뭐 그렇게 해서 어떤 애들이 전 후방인지 뭐 살짝 뭐 느끼시면 되는 거죠. 외운다기보다는 이런 원재료를 사가지고 철강 제품 만들어서 여기다가 제공한다. 오케이. 그래서 결국 이제 특성이 아닌 것을 하기 때문에 왼쪽 줄, 지금 왼쪽만 해도 몇 개야? 네, 다 7개, 뭐 열 몇 개거든요. 한 15개, 15개에서 뭐 20개 정도가 <laughs> 나올 텐데 그 중에서 매력적인 거 꼽아서 내는 거지. 애매한 문장들도 있거든. 그런 애들은 안 내는 거죠. 기본적으로 안 내고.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도 제목 위주로 강의하고 살짝 살짝 오른쪽 필요한 것들 보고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뭐 포스코 같은 애들이잖아요. 뭐 동국제강, 포스코 그런 애들. 철강산업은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아시아 역내, 그러니까 아시아 근처죠, 그렇죠? 근처 교역이 확대된다. 공급 과잉. 왜? 중국 때문에. 중국 애들이 뭐 각종 산업에 다 진출했기 때문에 걔네들이 싸게 또 철강 제품을 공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쟁이 뭐 심화됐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국의 철강 산업 보호를 위해서 세계 전역에서 철강재 수입 규제가 심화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글로벌 철강업계 공급 과잉 기조가 지속되면서 각각의 나라들이 적극적인 철강 제품 수입 규제를 실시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제 공급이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수입을 좀 심화시켜서 수입 규제를 하면서 이제 우리 자국의 산업, 철강 산업을 좀 보호하겠다, 막 이런 취지가 되겠죠. 환경오염 관련 규제는 위험 요인이다. 뭐 만약 환경오염 돼 있으면 그 문장은 맞다고 봐야지. 아마 거의 모든 업종은 당연히 환경오염 리스크에 다 봉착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맞다고 보셔야 되겠죠. 뭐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 많이 배출시키기 때문에 뭐 환경오염이 있겠지. 철 딱 생각해 보세요. 포스코 생각해 보세요. 뭐 용광로 이런 거 생각하면 다 이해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환율 변동은 철강업 및 그렇죠. 우리죠. 그 다음에 전후방 산업에 미치는 문제는 복합적이다. 복합적이다라는 것은 애매한 문장 아닙니까? 좋은 영향과 나쁜 영향 다 있어. 딱 떨어지는 맛이 없잖아. 그런 거는 웬만하면 내지 않는 것이죠. 내봤자 <laughs> 교수가 자기만 피곤해지지. 국내 철강 회사들은 원재료 수입에 거의 다 의존하잖아요. 거의 다 원재료 사가지고 이제 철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자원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떡하라고? 우리가 원화가치 이제 절상이 있고 절하가 있는데 절하가 더 와닿을 겁니다. 왜냐면 원화가치 떨어진다는 얘기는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우리 환율이 올라가면 알고 있잖아. 수출은 늘고 가격 경쟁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수입은 줄어든다라고 했었죠. 그 철강 제품 만들어서 이제 수출을 할 때는 좋은 측면이 있지만은 그 원재료를 또 외국에 살 때는 비싸니까 수입이 줄는 것이잖아. 이걸 싸게 팔 수 있으니까 수출 좋고 비싸게 사는 거니까 수입이 떨어진다. 뭐 그런 얘기 쓴 거죠. 그래서 철강재 수입, 그 수입은 축소되는 것이고 철강 제품 가격 경쟁력이 제고되기 때문에 수출이 잘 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럼 뭐 양쪽에 영향이 다 있다. 수출 수입이 다 얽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고. 됐죠? 수요와 공급 분석. 다양한 전방 산업 보유로 인해서 위험 분산 효과. 아까 봤었잖아요. 뭐 건설, 자동차, 조선 등등 다양한 철강 제품을 필요로 하는 산업들이 있다. 아무래도 이제 다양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분산이 되는 거지. 됐죠? 아니 우리 물건 많이 필요로 하는데 이쪽에서 안 사가면은 쟤네들이 사겠지 이런 거죠. 저도 리스크 분산이 되고 있죠. <laughs> 제가 작년에 소득세 신고하는데 뭐 자랑은 아닌데 엄청나게 많은 곳, 저는 몰랐어요. 제가 그렇게 많은 곳에서 하는 저도 몰랐어. 신고할 때 보면 알아. 아, 왜냐면 거기 다 뜨거든 업체들이. 그래서 <laughs> 이렇게 내가 많은 곳에서 하고 있구나. 많은 곳에 물론 이제 인스TV 많이 하고 있고 뭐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튼 뭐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이제 분산이 되는 거죠. 여기서 뭐가 뭐 삐그덕거리면 또 새로운 데서 또 하나 또 생기고 해서 결국 다 이게 상호작용. 리스크가 분산되면은 다 좋은 측면이 있죠. 그다음 이제 공급 조절 능력이 비탄력성. 공급이 비탄력적인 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걔들은 다 위험한 겁니다. 말했잖아요. 그럼 뭐 왜 그런 거냐? 용광로, 그러니까 수요가 없다고. 만약 경기가 침체됐다고 철강 제품에 대한 수요가 없다고 용광로를 꺼버려서 뭐 용광로를 다시 키는데 한 6개월 걸렸지. 재개시켜서. 용광로 켜가지고 다시 달구는데 한 6개월 걸린다. 그러니까 수요가 없어도 계속 용광로를 달구고 철강 제품을 계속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수요가 있든 없든 공급은 꾸준하게, 그러니까 비탄력적인 거지. 수요에 따라서 공급이 따라가지 못한다. 그랬을 때 우리는 리스크가 커진다라는 것이죠. 대규모 장치 산업의 특성이 다 그렇다. 대규모 장치 산업 특성은 다 그렇다는 거예요.
때문에 전방산업의 수요가 증가할 경우에 대응하기 위해서 상당한 시간이니까 수요가 많다고 또 뭐 우리가 공급을 늘릴 수도 없고 수요가 적다고 공급을 줄일 수도 없고 그런 게 비탄력적인 것이죠. 반대로 수요가 감소할 경우에 공급 과잉 문제 마찬가지죠. 그렇죠? 수요가 있다고 수요가 적다고 바로바로 공급을 늘리고 줄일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다. 장치산업이 다 그렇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거를 많이 보겠죠. 이런 거 많이 보겠죠. 장기적인 수요 성장성이 낮다. 그래서 이제 성장성이 낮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가 성숙기라는 거예요. 성숙기. 그래서 우리가 성숙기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정적인 시기잖아요. 우리가 보는 10개 산업은 거의 다 성숙기입니다. 성숙기라 다 보시면 돼요. 10개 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산업들을 공부하는 거니까 우리 교재에 있는 것들을. 그러니까 다 성장성만큼 낮다. 왜냐면 커질 대로 커졌으니까. 국내 철강 소비는 조선 건조량 감소, 자동차 생산 축소 등등해서 내수 철강 수요 성장률 낮은 수준에 그치고 있다. 그래서 뭐 어차피 뭐 우리가 제목 위주로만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다 부연 설명에 불과한 거예요. 오른쪽 애들은. 그러니까 제목을 우리는 보시면 돼. 실제 시험은 제목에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